만약 방탄과 아미 함께 오프라인 콘서트를 하는 날이 오면 첫 곡과 마지막 곡 그리고 앵콜곡으로 뭘 하고 싶으신가요?
이거 와.
그렇다면
첫 곡은 일단 On.
무조건 ON이죠. 네.
첫 곡. 첫 곡 ON이고 마지막 곡은
마지막.
그냥
Epiphany 하자.
네, 이제 인사드리고 슬슬.
네.
다들 또, 할, 또 열심히 또 연습해야지.
네. 오케이.
아 맞다, 우리 우리 다음 것도 한번 딱 이렇게 얘기해 주시죠.
다음 게 뭐예요?
우리 앨범 준비하고 있는 거.
아, 뭐 어떻게 지금 스포해요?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어차피 지금 지금 다 말해?
아니.
지금 다 말해? 일 번 트랙부터 다 얘기해?
아니.
춤이랑 다 춰 지금?
어?
어?
어? 어? 어? 어? 얘기해, 당신 얘기해봐 주세요.
장난 없습니다, 여러분.
아, no 장- No 장난.
진짜 장난 없습니다. 진짜 no장난이에요, no장난.
아, 여러분 진짜 근데 앨범. 자, 아무튼 저희 앨범 진짜 아 진짜 장난 없으니까 너무 멋있어요, 다들.
네. 끝장나죠. 맞아요.
그래서 꼭 기대해 주시고 내년 그래미에도 갈 수 있도록 저희가 한번 또 한번 힘차게 또 이천이십 년 가봅시다.
아, 진짜 기대 많이 해주세요.
네.
자, 그러면 뭐 뭐 아미 Borahae 하면서 끝내볼까요?
열심히 달려봅시다.
예.
둘, 셋.
아미 Borahae!
네, 아쉽게도 네, 이 분 후 끝납니다.
이제 마무리할 시간.
이 분 동안 자유 프리 타임을 드릴게요. 프리 토크 시간을 드릴 건데.
네.
네.
여러분 Black Swan 어떻게 다 보셨나요?
아, 그래서 다 보셨다고 합니다.
아, 정말 영광입니다.
아까 호석이 형이 와서 그래서 아미분들께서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 형 무대 봤어요?
아, 지금 못 봤어요. 지금 도수 받고 오다가.
아, 진짜?
네.
자, 안무 때문에.
네. 아, 근데 이건 사실 예고편인데 더 심한 게 남, 더 쩐 게 남았잖아요.
아.
아, 이 정도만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무튼
아무래도 저희가 아직 일월 이십팔일이고 저희 앨범이 공개되려면은 다 공개되려면은 좀 남았잖아요.
맞아.
공개가 되면은 제가 생각했을 땐 아미의 어깨가 예를 들어 에베레스트에 있다면은 정말 저는 우주를 부실 거라고 제가 생각을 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우주를 재창조할 수도 있다 거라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저는 정복까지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아, 굉장히 파괴적이고 좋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일단은 일 분 남았는데 어? 다 됐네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렇죠. 아, 나오네요.
미치지 않으려면 미쳐야 해. 나를 다 던져 이 세상에.
아, 이게 그 공개된 거구나.
네, 삼십 초짜리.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이 곡을 정말 빠뜨릴 수가 없을 것 같은데요.
아, 너무 좋죠.
어, 여러분들이 정말 많이 기대하시고 있을 그런 곡이라고 생각합니다. 바로 이번 타이틀곡 ON입니다. 예.
ON은 아.
말도 안 돼.
네, ON은 방탄소년단만의 파워풀한 에너지와 진정성을 가득 실은 그런 곡이고요. 언제나 음악적 변화를 시도하는 아티스트로서 또 한 번의 성장을 그런 보여줄 수 있는 그런 곡이기도 한데요. 음악적 변화는 물론이고요. 우리 퍼포먼스적인 부분도 어, 또 다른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여러분들 정말 많이 기대해 주세요.
네.
정말 대박입니다.
정말 장장 십 개월 만에 컴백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아, 저희가 정말 역대급으로 길게 준비를 했어요.
맞습니다.
네, 정말 오래전부터 준비했고 연습도 제일 오래 한 것 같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음. 아, 뭐 사실 이런저런 컴백을 하- 아무튼 준비를 하면서 보냈는데 진짜 한국에서도 내내 연습하고 그러다가 미국 가서 또 연습하고 그러다가 또 얼마 전까지 한국 가서 또 연습하다가
그니까요.
맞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렇게 오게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정말 역대급 컴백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아, 연습을 되게 오래 했구나 이번에.
연습을 진짜 많이 했어요.
네, 그리고 뭐 우리가 그 퍼포먼스 녹화들을 다 했잖아요.
역대였어요.
그죠, 콘덴서도 나왔었고.
네, 굉장히 역대급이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어, 연습을 준비하면서 연습을 끝내고 이제 이제 집으로 돌아올 때 전 아미분들과 위버스를
아, 많이 연탄 씨.
위버스, 아, 위버스.
분들에게 댓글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죠. 에베레스트 산보다 아 지금 어깨가 에베레스트 산이었다면 내가 우주 끝까지 달려보내게 해주겠다.
아.
이번 앨범으로 통해서.
야, 이거 오늘 여러분들 엘에이 야외 촬영 어떠셨어요?
아, 야, 이게 끝나긴 한다, 야.
아, 정말 역, 역대급 안무입니다.
제가 볼 때는
다리가 지금 저려요.
오늘 우리 멤버들이 진짜 뮤직비디오를 위해서 네. 정말 하얗게 불태웠습니다. 정말 자부심.
와이파이.
제가 볼 때는 이 뮤비는 진짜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실 것 같아요.
맞아요. 오케이, 역대급입니다.
네, 정말 방탄소년단이 이를 갈고 연습한.
진짜.
네.
진짜 진짜 잘 나왔으면
어, 이갈이 이갈이 하시나고요?
진짜 저희 이것 때문에 연습 진짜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요. 진짜 준비도 많이 했고 엘에이까지 왔어요. 이것 때문에.
엘에이에서 또 이 안무를 위해 한 일주일에서 일주일 반 정도
그러니까요. 네, 맞습니다.
진짜 생명 갈았습니다, 진짜로.
아미분들이 이제 저희 Black Swan 나왔을 때 Black Swan 정말 너무 멋있다고 이것 때문에 그렇게까지 열심히 준비했냐고 했는데 사실 이거입니다.
이제 본, 본 무대는 이건데.
그러니까요.
본 무대 이거예요.
아, 맛보기, 에피타이저. 사실 저희도 기대가 많이 돼요. 이거 보여드렸을 때 어떤 반응이 될까.
그러니까요.
진짜 이십일 일 날 처음 공개되는 아무튼 뭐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겠지만 뮤비.
네. 네.
저희 진짜 저희 진짜 이쁜 짓 하려고 열심히 준비 많이 했어요.
많이 이뻐해 주시고 우리 한번 다 같이 점프로 내일 드라마타이즈로 가볼까요?
자, 자, 이 자리 외우세요.
자, 하나, 둘, 셋.
이번 앨범이 나는 나왔을 때 난 너무 좋았어요. 이게 우리 되게 오래 전에 그 작업을 다 끝내놨었잖아요.
엄청 참았죠.
작년에 이미 끝났었잖아요, 우리는.
엄청 참았지.
그래서 이미 낸 앨범까지 기다리고 있었어요. 아, 언제 언제
작업 기간이 좀 길었죠.
그쵸.
이게 아무래도 좀
아, 아무래도 저희가 텀을 거의 십 개월을 두다 보니까 이 빨리 준비해서 오래 그 연습하고 뭐 이렇게 나올 수밖에 없어서.
네.
앨범은 오래 준비하는 게 퀄리티도 높아지고.
작년 한 시월쯤에 녹음 다 끝냈었죠.
그렇지.
아니 특히나 이제 우리가 그 안무 연습을 굉장히 많이 하다 보니까 이게 안무 영상을 보니까 아 굉장히 다들 이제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된 듯한 그런 이제 몸 동작들을 보여주더라고.
그치.
와, 진짜 리얼 꿈이다.
지금 토하면 진짜 나 뭐 무대에서 울 수 있을 것 같아.
아, 완전 울죠. 저 바로 울죠.
나, 나 on, on 하면서 울면서 노래 부르는.
울면서 두 시간, 두 시간, 네 시간 다 울면서.
아, 근데 진짜 너무 행복하겠다. 이렇게까지 되니까 너무 더 보고 싶어졌었던 것 같아요.
너무 고맙습니다, 진짜로.
아, 팬분들이 너무 보고 싶어요, 진짜.
네.
코로나가 끝났어요. 다 백신 맞고 정말 전 세계가 마스크 안 쓰고 자유롭게 여행 다닐 수 있는 어떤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됐어요. 어딘가에서 팬들과 코로나 끝나고 처음 만나는 그 공연에서 어떤 곡으로 첫 곡을 들려줘.
수 있는 게 다 이것뿐이라서.
무조건 ON으로 해야죠.
네, 그래도 ON으로 하고 싶어요.
네.
나도 ON이긴
ON이라는 아까 그 미국 가서 꼭 보여주고 싶었다는 그 무대를 아직 이제 팬분들이 실제로 본 적이 없어요.
어.
왜냐면 그 곡이 나오자마자 코로나가 터져가지고.
그리고 ON이 그 제목도 ON이잖아요. 그래서 off 됐다가 이제 ON으로 이제 하는 그.
이제 ON으로.
예.
아, 이
공식 기념으로
괜찮지? 싹 그냥.
음.
가져와 bring the pain on, yeah.